야, <laughs> 외할아버지 좋아?
Đây.
<laughs> 아유, 좋아요.
Ừ, để đi đấy.
아고.
Để đi đấy.
우. <laughs> 외할아버지랑 잘 놀아요, 현수. 응? 그거 가지고 놀아? <laughs> 외할아버지랑 저 갖고 놀아요.
À, đá bóng đấy, đá bóng đấy, đá bóng đấy, đường đá bóng đó nhỉ.
<laughs> 야, 저거 갖고 와서 저기 딱 선택하더니 놀자 그러네, 이제는.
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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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à, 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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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ùng, bùm, bùm.
어허. 음. <laughs> 야, 이제 같이 놀자. 이런 뜻도 하네. 어. <laughs>
Ý.
좋대. 현수 좋아? <laughs> 재밌어?
Ờ, ờ.
아유, 재밌다. 현수야. 외할아버지, 할아버지 해봐. 옹아이, 옹아이,
Ông ngoại đá bóng đấy.
옹아이, 옹아이 해야지, 옹아이,
Ừ. À,
옹아이.
u,
아유, 좋네. 바바바 하는 잘하더니 이제 할아버지도 옹아이, 옹아이 해야죠.
ừ, ê, u, bùm, bùm,
옹아이. 예? 아유, 재밌어요?
bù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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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ùm.
짝짝짝짝짝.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해요.
Ừ. <laughs>
<laughs> 짝짝꿍, 짝짝꿍. 아유, 잘한다.
Chắc cô giỏi quá, giỏi quá.
만세.
Ê, ê,
현수야, 어디가? 엄마 따라가? <laughs> 막혔어요. <laughs> 저기 문틈 사이로 아빠가 보이니까 거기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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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하냐고. <laughs> 현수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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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아빠, 아빠, 아빠. 하하하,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응? 응? 아빠, 아빠, 아빠. 아, 아빠, 아빠. 응? 어. 아빠 하는 거야? 바오이 하는 거야? <laughs> 응? 할머니, 할머니 하는 거야? 아빠 하는 거야? 응?
Có cọc đây, có cọc cho bố coi đây.
오, 현수의 단독 공연. 다시 다시 이걸로 쳐보세요. 자, 이걸로. <laughs> 던지지 말고. <laughs> 자, 이걸로 쳐봐. 자, <laughs>
하냐고 알았어. 안 해줘.
잘 하더니 안 쳐. 아빠 카메라 딱 뒤밀더니 안 해.
Ừ, đây.
<laughs> 자, 현수의 단독 공연 다시 해보세요.
오, 이제 할아버지 했으니까 나도 할 거야. 어이. 던지는 거 아니고. <laughs> 아이, <laughs> 새로운 거 가르쳐 주세요. <laughs> 장인어른 또 새로운 거. 현수 해봐. 여이 잘한다.
Ê. Giỏi đó.
재미없어.
Được tí rồi.
<laughs> 재미없어. <laughs>
Được tí rồi.
현수 뭐예요? 나갈 준비해요? 나갈 준비해요? 자, 현수도 갈 거야? 아빠 일하러 가야 돼. 현수 <laughs> 일하러 가고 싶어요? 현수야 밭에 같이 가자. 응? 갈래? <laughs> 매허이 디 가야 돼요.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 현수 엄마한테 가. 에. 현수야.
À, ông vào ông xách thùng rác đi. Vứt cháu vào trong đệm đi rồi vứt thùng rác đi.
<laughs> 안녕 할머니 안녕.
Để vứt nó vào thùng đệm đi rồi xách thùng rác.
Bye. 예. 예.
Đi.
너무 잘 됐어.
배추 잘 됐어요?
어. 니 말 때는 뭐 이런 게 엄청나게.
예.
Vứt đi á.
아프티 콩 꽃 콩 갓
À, không có này.
콩 까.
뗏 콩 뗏 콩 갓. 안 예쁜 거 하지 마세요.
빨리 와요. 아이, 가만 있어. 사돈 배추 작업하러 빨리 와요. 배추 작업하러 왔어요.
<laughs>
사돈도 배추 작업 왔으면 이거 담는 거 해봐.
예.
Cho vào đây này,
보 이거 넣어요. 보, 콩 갓. 장인어른은 자르지 마시고 이거 날라주세요.
어.
예.
À, rồi đây.
예. 예.
아, 날라 우리가 자르.
예, 선별하는 거는 장인어른 잘 모르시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선별해서 자르고, 예.
두 개씩 이렇게.
요렇게 이제 넣어가지고 차에 실어주는 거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사볼 때는 이거 세요, 세.
세.
몇 개씩 쉬라고.
아, 시기 뭐 네 개 나오네. 네 개.
박스에 딱 4개 들어가면 돼요. 4개.
네 개 들어가네.
Một hai ba bốn. Ba bốn.
이거 봐, 이거 봐. 아들 이거 좀 봐, 배추.
오, 와, 잘 됐다.
아, 아버지가 이렇게 키웠어.
이야, 배추 좋네요.
응.
야, 예쁘다.
맛있어.
맛있어요?
응.
잘 됐네.
이거 부침개 놓으면 엄청 맛있어.
야, 여기 이거 배추 부치기 한번 해 먹어야겠구만.
응, 이제 씨가 있으면.
<laughs> 예.
산잖아.
현수? 현수 엄마랑 있죠. 현수야 뭐 아주 요새 아주 그냥 신이 났어. 그냥 신났어. 노냐고 현수.
애미하고 노느라.
아, 배추 잘 됐다.
올것 때문에 이거 힘들어.
그러니까 올해 야, 우리도 배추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너도 힘들었지?
예.
그러니까 배추값이 좋은 거야.
올해 그래 배추값이 좋은 거야.
이런 거는 뭐 얼마나 큰데?
이야, 그거는 한 6kg 되겠다.
Rất đi. To to.
한 6kg 정도 되겠다. 이야. 장인어른 크다고요. <laughs> 크고 예쁘다고. 보 뎁콩?
Đẹp đẹp.
뎁, 예, 예뻐요. 예. 커요. 예.
3 cân.
바건 모타이 바?
3 cân. 1 2 3.
에이, 바꿔 콩.
3 cân.
모타이 보 남, 남 싸우 건.
5 á. 6 cân.
예. 한 6kg 돼요.
Thế là bố nói ít quá.
예, 이과.
Quá.
<laughs> 예. 저희 오늘 김장배추 수확합니다.
너무 잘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수확하는 기분이 좋아요?
예, 엄청 좋아요.
아, 아이고.
새파란 게 기분 좋아요. 우리 내 집이 먹을 거예요.
내 집이 먹을 거 충분하죠?
예. 맛있게만 하면 돼.
아, 서리가 와가지고 위에는 조금 얼었구나. 예.
그래 괜찮아.
예.
좋아도 돼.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원래 배추는.
아직은 아니 좋아도 맛있어.
예. 예.
배추는 소리가 와요. 내년에는 저쪽으로. 이거 안,
저희는 여기 이제 강원도로 해가지고 이제 김장배추 하려고 김장배추 수확하고 있습니다. 다른 쪽보다는 여기가 좀 추워요. 그래가지고 남부지방보단 추워서 저희가 좀 빨리 합니다. 아, 배추 잘 됐다. 이 녀석은 좀 작네.
어?
그래도 요거 저기 쌈 싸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좀 작은 거 골라봐. 아주 꼬시더라고.
예.
조금 전에 너 배추 해줬잖아, 김치.
그렇죠.
껍질이 얇아가지고.
어때?
맛있어요.
그거, 이게 아주, 아주 안 좋은 거 내가 골라서. 임시 없다고.
예.
가가 뭘 먹을 게 없다.
야, 이거 크다.
크지?
엄청 크다.
야, 그리고 이쁘게 잘 됐잖아.
예. 예, 이건 완전 예쁘다. 진짜 특품이다, 특품.
아, 이건 팔면 10,000원이야.
이건 10,000원짜리야?
<laughs> 아, 10,000원 닦고 못 팔아.
<laughs> 그래, 아까워서 요새 배추 못 팔아.
10,000원에도 못 팔아.
농사를 지어도 이래 잘 돼 기분이 좋아.
예, 농사가 이래 잘 돼야지 기분이 좋아.
같은 애는 진짜 이거 좋은 거.
여기는 더 커.
와.
아주 양구 그 집은 배차라고 말고 그래 가져간 게 김치가. 키울 때 잘 키우고. 난 눈이 어두워 안 보이는데 청벌레를 아버지가 하나하나 잡았어.
손으로 하나 잡았다고?
어, 아유, 올 때마다 다.
<laughs> 손으로?
그래 잡다가 안 돼가지고 막 약을 막 쳐버려.
응.
야, 천대면 한 달에 넘어.
한 달이 넘으면 뭐 아무도 없어. 아무 상관없어.
여기는 저희 이제 부모님 텃밭인데, 저희 이제 집에 먹을 것만 딱 키우는 곳입니다.
양김자는 한 달만 넘으면 돼. 그냥 우리 먹을 거만.
예, 먹을 것만 딱 키우고.
야, 이것도 이뻐.
예쁘다. 와, 엄청 예쁘다.
아들이 기술이 있어?
기술 있어요.
이거 아들이 기술이 있어.
예.
아유,
아유, 여기가 밑둥이 썩었네.
그래도 밑에
싸간 게 아니고 오는 거 약을 쳐서 고쳤.
그치? 이렇게 이제 무름병이 온 거지, 이게. 예, 이게 무름병이 이제 오는 거야, 이게.
오는 거 고쳤다고.
고친 거야?
그 다음 다 썩었어.
이거 다 썩어내야 돼. 어휴, 잘라내면 이제 안에 거 먹을 수 있어요.
응.
예.
그 다음 못 먹었지.
못 먹어, 이거. 예. 저건 예쁘다.
이렇게 나는 고맙다.
아유, 배추가 이렇게까지 나온 것만 해도 오래 자란 거야.
그럼 이거 살려해봐라.
지금 다들 보면은 사람들 밭에 가보면은 뭐 수확할 게 없다는데.
그렇대. 억지로 마서 500턱을 심었는데 억지로 마서 괜찮아.
예쁜 게 없대.
아이고, 사돈들이 일을 잘해.
예, 장인 장모님이 무거운 거는 다 날라주십니다.
그치, 가자면 무조건 따라오는구만.
예. 아, 장인어른은 배추 이거 날르고 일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장인어른이 저보다 김치 더 많이 먹어. 왜 그거 해야 돼.
<laughs>
내가 안 먹으면 아무 말 안 하겠는데 나보다 더 많이 먹어, <laughs> 김치를.
그렇게 해야지.
예. 그래서 김치 담그는 거 해야 돼. <laughs> 장인 얼마 많이 드시는지 말도 못해.
잘 잡더라.
잘 잡으면 좋아.
장모님도 요새 김치 조금씩 드세요.
아유, 음식 가리는 것보다 좋아.
예전에는 오실 때는 하나도 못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 온 지 꽤 되니까 고춧가루 들어가 있어서 그 김치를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드시더라고.
며느리 그러잖아.
예.
오빠보다 더. 응.
아이, 장인어른은 나보다 더 많이 먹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잘 먹는.
할머니, 그러니까 할머니가 해놓은 거는 맛있대.
<laughs> 할머니?
<laughs> 어, 바. 이제 바가 할머니거든. 이제 할머니가 할머니지.
내가 할머니가. <laughs>
<laughs> 할머니가 한 거 맛있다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이제 또 욕한다? 이 영상 보고 막 사위는 핸드폰만 들고 영상만 찍고 <laughs> 아버지하고 장인 장모만 일 시킨다고.
응.
아파서 그러지.
예. 그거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자꾸 그런다고. 제가 수술해가지고 지금 좀 무리하면은 아파요.
아이고. 며느리 보고도 그러지. 올해만 잘하면 내일 일을 잘하는데 올해 잘못하면 내일 일도 못 하니까 무조건 몸 관리해요.
예, 오래 잘못하면은 몸 관리를 좀 해야 되거든. 아, 어제 들깨 좀 들었다 놔놨다 했더니 배가 얼마 아픈지.
그잖아 가서 그러지.
예.
들깨를 들었다 놨다 하도 배가 아파가 배꿈이 아파서 아무거나.
아이가 이게 배꼽으로 그 구멍을 뚫어가지고 내시경을 이제 집어넣어가지고 그쪽으로 했는데 그게 그쪽이 덜 남은 것 같아.
아이고 아직은 아유 아직은 못했어.
꿈적거리면은 거기가 아파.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들라고 자꾸 그러지.
그냥 무거운 거를 많이 못 날래.
내 딸이 다요.
아, 그게 오래 또 많이 걸어 다녀도 아프더라고.
그럼
이게 배에 힘이 들어가 그런지.
힘들어.
예.
남이 뭔 소리 하든만 내 몸 관리 내가.
그렇지. 어쩔 수 없어요. 욕을 먹더라도 뭐 내 몸 관리 내가 해야 되더라고.
그럼 뭐 욕 먹는 권한 없잖아. 올해 내가 애미 보고도 내가 그랬어. 올해만 잘 고치면 내일 일이 잘한다. 올해 못 고치면 내일 일도 못하고 맨날 고자리들 아가 빌빌 한다.
예. 아, 좋다.
네 신랑 없이 살려니까 안 돼.
아, 예쁘다.
아우 무거워.
와, 이거 쪽파 진짜, 이게 쪽파죠, 이거.
어?
쪽파지, 이거. 오, 여기도 쪽파도 잘 됐어요, 아주. 무도 잘 되고.
올해는 이거 좋다.
아, 예쁘다. 아, 그냥 푸짐하네. 그냥 집에 농사 지으니까.
어?
집에 농사 지으니까 배추가 푸짐하게 나와요.
그럼 남들 아이고 이거 다 산다 하더라요.
이거 사 먹으려 그래봐. 아유. 그러니까.
농사지 아주
뭐 버리고 하나도 없네.
예, 깨끗하네, 배추가.
너무 좋아.
그 군사 결핍증에 의해가지고 이 뿌리 잎이 시커먼 거 그것도 약 치니까 다 없어졌잖아. 줄기가 시커먼 게 있었어.
아주 조그맣으면 이게
아, 그거는 붕사결피.
붕사 결핍증에 받아쳤어.
예.
그래서 그렇지. 그러면 이거 아예 아주 못 먹을 뻔했지.
그러잖아, 뭐, 이
아, 우리 배추는 우리 아버지가 박사예요.
배추요 줄기가
<laughs>
그럼
깨끗하다고.
예.
박사고 말고 시골에 농사
시골에서 아버지가 배추 농사를 얼마 많이 지었는데. <laughs> 그럼.
펴댕기면 약초지. 돈 더 받고 해주고
예전에 이제 배추 농사를 해가지고 크게 성공은 못했지만 키우는 건 박사야. <laughs> 돈은 못 벌어도 키우는 건 박사야.
돈은 못 벌어.
이게 판매를 잘 못해갖고 <laughs> 그때 안 됐지.
옛날에 뭐, 그 상인들이 들어와야지 이제 그 파는데, 그 밭대기를
그러니까 밭대기에 넘기니까.
그 대신에 이제 아들.
파니까.
잘하게.
예.
아유,
그때 내가 아버지한테 배웠지. 아이고, 농사 잘 져도 헛방이구만.
다른 게 중요한
잘 팔아야 되는데 못 파니까 헛방이 들은 거지.
거. 이거는, 야, 엄청 크다.
이거 무가 못 들어.
예. 물건이 이렇게 좋잖아요. 그럼 이거 잘 팔아야 되는데. 이야, 좋다.
이거 완전
예. 갔또 갔또. Mẹ ơi, thế nào?
아유, 우리
To, phải to.
또 와? 갔다?
철이는 이
때?
Đẹp.
밭에서 돈 벌은 거야, 이 밭에서.
Đẹp đẹp.
그치. 예, 예뻐요. 여기, 예, 맞아.
저게 고구마 심어가지고
여기서 최초로 우리가 여기서 저 텃밭 하면서부터 이제 막 시작했죠.
돈 벌어. 엄마, 돈 내가 여기서 얼마 벌지 알아? <laughs>
엄청 크다. 엄청 커.
저기서 고구마 진짜 이쁜 거.
예.
저게 농사 잘 돼, 요 우리
요 잘 돼. 아, 여기 파 된 거 봐요, 파.
그거 뿌려놓은 게 엄청 많아.
야,
저 팥이 받아놓은 게.
이게,
봄에 이제 뿌려가지고 이제 앵기는 거예요.
야, 진짜 예쁘다. 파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거 언제 심은 거야?
다 봄에 씨 뿌려가지고 아버지가 심은 거야.
봄에 씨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놓은 거라고?
우리 씨 지금 이만큼 받아놨어.
와, 봄에 씨 좀 줘봐요. 예쁘다. 엄청 예뻐.
이거는 다 팔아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이건 뭐 상품인데 뭐. 아, 배추 한 차 실었습니다. 한 차.
아니, 저 가재고
이야, 좋습니다 아주. 여보, 지갑 찾았어요?
어? 뭐?
지갑.
없어.
아이고, 어떡하냐?
못 샀다.
지갑에 잊어먹으면 어떡해.
지갑 못 찾았다고?
어디다 잊어먹었어?
응, 몰라요.
지금 동춘천 농협에서 결제가 됐던데?
아니, 그거는 아까 당신 카트 다른 카트야.
무슨 소리야?
제가 가져가는 카트 다른 거야. 하나만.
빨리 취소해.
지갑 못 찾았다고 그래서?
반가워요.
아이고, 반가워요.
아이고, 할아버지 보고 반갑대.
아유, 반가워요.
아이고.
어이, 아는 사람 왔어?
아, 그냥 식구들이 다 여기 있어요.
아이고.
식구들이.
아이고.
<laughs> 반가워요.
아. <laughs>
할아버지 보고 제일 반가워하네. 아유, 아유, 아유.
말 계속
그다가 넣어놓으니까 혼자 가만히 깜짝깜짝하고.
추워요, 추워요.
추워요. <laughs> 다들 여기 와서 뭐하나 <laughs> 지금 보는 거야?
할아버지 요 뭐하러 왔냐 해. 할아버지 요 뭐하러 왔냐.
아,
할아버지 요 뭐하러 왔어. 아이고, 배 나온다.
야?
아, 저쪽에 가.
응. 와, 오늘 다 여기 와서 정리하냐고 김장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차 지나가려고 지금 고추나무와 비닐 지워줘요. 어휴, 현수 추워. 현수야, 여기 오늘 사람 많아요. 춥지? 모자 쓰고. 와, 추워서 <laughs> 흔들려요. 여기 이쪽에 따뜻해요, 현수야. 엄마랑 놀아. 바람이 불어서 무서워? 응? 추워요?
<laughs> 현수야, 배추밭에 왔어요?
다 구경해요. 네, 이렇게 쳐다봐요.
<laughs> 이게 뭐나?
신기해. 나중에 나 이거 심어야 돼? <laughs> 나중에 나 이거 해야 돼?
<laughs> 하고 싶어?
현지야.
<laughs> 아빠처럼 하고 싶으면 나중에 해. 지금 별로야.
<laughs> 아유.
<laughs> 아, 웃긴다. 춥지? 좀 쌀랑하지?
오늘 바람 많이 부르고 춥다.
<laughs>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뭐하나 하고 지금 쳐다보는 거야?
가서 좀 구경하자.
에, 할아버지 할머니. 아, 여기에다가 배추 이제 절이려고 준비합니다. 여기 깨끗하게 치우고
안 빠져?
말뚝을 뚱뚱뚱 쳐야 돼요. 망치 가져올게요.
여러분, 한국에서 저 배추 김치 할 때 김장, 그때 바쁘고 겨울에 채소 먹는 거, 김치 먹는 거 준비해야죠. 베트남에서 설 때 제일 바쁠 때 반죽 만들고 설 준비하는 것도 이렇게 좀 바쁜 편이에요. 베트남 김장 없으니까 반죽 만든 거, 예, 설 준비하는 거 그때만 바빠요. 어느 현수 와서 꼭 구경하고 에휴 좋아합니다. 현수야 추워? 콧물 나와? 엄마 콧물 나오고 있어요. <laughs> 현수 오늘 밭에 와서 아유 채소도 구경하고
다리.
옷 많이 입었어요. 현수 4개 입었어요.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들 너무 바쁘세요. 그치?
선수, 선수,
현수 갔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현수 여기 응원합니다.
가져왔어요.
소금 가져왔어요.
네, 소금 가져왔어요.
차가 어디로 들어오려고?
차는 여기로밖에 못 오지.
우리 셌어.
저기서 내려야 돼.
그쪽까지만.
저기까지만.
아, 그것도 나름 돼.
여기서 이제 차로 이렇게 저기 구루마로 날라야 돼.
아니, 이게 땅만 공공이요.
네.
이게 뭐야?
오크라.
이거 오크라인데 이것도 부러뜨렸어.
다 자르면 돼.
오크라가 뭐야?
오크라.
오크라 몇 번 엄마 줬잖아요.
뿌리를 먹는 거야. 뿌리.
과일, 과일.
아이?
채소나무.
물도 없잖아 아직.
물에 해야지.
자기 뭘 해요?
물 해, 물.
그거 아버지 엄마 해요.
물이 중요한 거야, 물.
거기 풀어요. 아니, 거기 푸는 거 아니고
물이 좀, 이거 하는 게 아니고,
거기 풀어요. 네. 거기 풀어갖고
앞에 아버지 맞아요. 아, 그거.
거기.
아니 갱이가 없어.
나봐, 갱이 줘봐.
반대쪽 아버지, 아, 반대쪽.
갱이. 갱이 없어?
갱이 가져와야지.
어디 갔어? 이 그냥 해 그만. 갖다 펴.
요것도 따듬어야 돼.
요만 좀 따듬어야지.
야, 할머니 그래서 김밥 싸왔어 김밥.
아유, 할머니 고생했네.
한수도 먹어 김밥?
네, 현수다 잘 먹겠습니다.
코가 얼어봐야 돼.
추워서 콧물도 나와요.
어, 코 얼어봐야 돼. 그렇게 커야 건강해.
현수 추워요? 아, 해 목욕이에요, 해 목욕. 예, 할머니.
Rét lắm. Bà rét ừ. Ôi ôi bà rét lắm.
현수 오늘 밭에 와서 밭일 김장하자. 뱁뱁 싫어? <laughs> 싫어요? <laughs> 아, 클 때 잘 안 배우면은 농사해야 하면은 또 더 힘들어, 현수야. 너무 즐거워요, 지금. 아유, 즐거워요.